안녕하세요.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부의 낙화유수입니다. 이것은 물배추라고 하는데요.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또 관상용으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물배추랍니다. <laughs> 물속에서 자라는 배추라고 하는지 참 모양이 이제 그 연꽃밭에 같이 어우러져 있는 하나의 그런 수생식물입니다. 이제 꽃도 피어서요. 한번 그 꽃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게 물배추라는 그런 수생식물인데요. 어느덧 꽃도 피었습니다. 그래서
저 밑에 저도 야구 쓰는데 뭐더라?
자, 이렇게 꽃이 좀 많이 이제 피기 시작했네요. 아마 7월 5일에 이제 연꽃 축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면 이 연못에도 이 많은 품종들의 연꽃들이 만발해서 여러분들이 그 꽃의 모습을 만끽할 수 있도록 아마 만개가 돼 있을 것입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, 한번 이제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꽃은 보니까 주로 이제 겹꽃으로 피었습니다. 원래 이제 꽃줄기가요, 이게 짧아가지고 그냥 잎줄기에 묻혀가지고 그냥 숨어서 피네요. <laughs>